뭐야 너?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파트에서 이 사람이랑 놀아볼 거예요. <laughs> 저는 사실 트램폴린의 고수랍니다. 애는 초짜. 삐. 일단 여기로 들어가지고 안녕하세요. 담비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담비예요. 이 사람 참 못생겼죠?
그니까 저는 아파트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 아파트입니다. 정말 멋있죠? 그리고 이건 못생긴 다은비예요.
여기가 못생긴 좀비예요.
야! 오지마! 난 여기 있지롱. 오지마! 이제 트램폴린 들어가자. 제 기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쿠르!
파쿠르 짱 재미없어요. 이 사람 거.
예! 춤춰봐.
춤?
응.
결국 못생긴 노비한테 넘어갔군요.
너가 못생겼잖아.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에요.
핸드폰 플립.
형, 나도 한번 해봐도 돼?
아니?
왜?
해봐. 터뜨리면 네 잘못이야.
아니야.
나 신발 가지러 가야 돼. 완전.
눈 한쪽은 어디 갔죠? 제 눈 한쪽은 어디 갔죠?
진짜 부었어?
어.
미안. 왜 자꾸 내 핸드폰 스틸해? 몰라? 응, 못했어. 싸대고! 미 차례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트램폴린 고수고요.
<laughs> 해봐.
쓸 줄 알고요.
했고,
네, 나도 해볼래, 나와봐.
그 다음에, 했다!
나도 해볼래, 나와봐. 저 멀리 잠깐만.
이거는 도비 선수.
한 저쪽쯤에서?
이제,
안녕하세요. 도비 선수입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제일 잘하는 건 뒷구르기고요. Backflip이죠.
와, 멋집니다.
연달아 두 번
멋져!
앞구르기가 가능하고요. 제가 오늘 만든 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바로 세어 플립입니다. 뛰어서 뒤로 가면서 앞으로 도는 거거든요. 보여드릴게요.
근데 아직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익숙하지는 않아요. 오늘 만들어서.
둔둔, 두두둔. 대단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대단해요! 근데 아직 쓰시는 게 못하는 게 좀 그렇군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올게요. 바이바이.
잠깐만! 제 멋있는 얼굴도! 안 돼! 네!